안녕하세요 여러분, 럭키로또시입니다. 3일 전 일요일날 복귀 방송 했기 때문에 이번 주 1062회 로또 방송 시작을 합니다. 일단 여러분들한테 이제 보여드릴 수 있는 것은 번호를 이제 챙기셔야 될 텐데, 지난주에 나왔던 그 줄에서 번호를 이제 챙기시면 됩니다. 지난주에 이 141번 줄에서 번호가 나와줬으니까는 이번 주에 이제 여기 2번, 3번, 44번 이 줄에서 번호를 챙기시면 되고, 또 지난주에 144번 줄, 보너스 줄이긴 합니다만, 144번 줄에서 여기 11번과 15번 챙기시고, 또 그 다음에 이제 146번 줄, 1번, 1번 요즘 통 안 나오고 있는데 1번 줄, 1번 챙기시고, 그 다음에 이제 152번 줄 14번하고 17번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없습니다. 지난주에 나왔던 그 줄에서 이제 번호를 챙기시는데 2번, 3번, 44번, 그 다음에 여기 11번, 15번, 그 다음에 여기 1번, 그 다음에 여기 14번, 17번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10번대가 안 나왔기 때문에 10번대를 지금 눈여겨 보셔야 될 것 같은데, 10번대는 뭐 좀 전에 알려드린 거 여기 11번과 15번, 그 14번, 17번 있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번호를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 1, 2, 3, 4, 5 이거 이 숫자 하나 있는 거, 숫자 두 개 있는 거, 이렇게 이 숫자 두 개씩 있는 거, 이렇게 또 여기 숫자 3개 있는 거, 이게 요 3개, 또 여기 3개, 숫자 또 4개 있는 거, 요 4개, 요거 4개, 그다음에 요거 4개, 숫자 5개 있는 거, 이렇게 5개. 요래 했을 때는 항상 나오는 구간이 있거든요. 이렇게 제가 항상 이거 할 적마다 알려드리지만은 이렇게 숫자 5개 있었을 때는 항상 나오는 구간이 있습니다. 항상 그 구간에서 번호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하고 여기, 여기, 이렇게 번호가 항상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1, 2, 3, 4, 5 다 있었을 때 이렇게 요건 이제 무슨 걸 의미하는지 다들 아실 겁니다. 예, 요렇게 1, 2, 3, 4, 5 돼 있었을 때 어느 구간에서 나오는지를 여러분들도 아마 파악을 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넘어와서 예, 여기 1, 2, 3, 4 이렇게 돼 있었을 때 항상 요 구간과 요 구간, 예, 여기서 번호가 나와준다. 예, 그거를 항상 이렇게 명심을 해두시고 이렇게 1, 2, 3, 4 돼 있었을 때 항상 여기 여기 이 구간에서 번호가 나와준다. 예, 그거를 항상 머릿속에 항상 기억을 하시고 또 계속 넘어가서 예, 예, 또 그 다음 장 예, 이렇게 넘어가서 예, 여기 1, 2, 3, 4, 5 돼 있었을 때 이렇게 돼 있었을 때 지금 여기 여기 예, 여기 여기 이렇게 번호가 나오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이렇게 예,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 구간에서는 잘 안 나와주고 있죠. 이렇게. 그리고 또 지난주에서도 1061에서도 이렇게 1, 2, 3, 4, 5 돼 있었을 때 여기하고 여기 이 구간에서 이렇게 지금 알려드린 구간에서 번호가 나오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이렇게 예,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는 지금 번호가 안 나와주고 있고요. 이렇게. 예. 그래서 이제 이번 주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1, 2, 3, 4 이렇게 돼 있었을 때 지금 여기하고 여기 지금 여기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거의 100%입니다. 물론 지난주에 여기 이제 이게 이 네 구간에서는 번호가 계속 안 나와주고 있지만은 이 네 구간 중에서도 뭐 이 네 구간 중에서 어느 한 군데에서는 번호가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지금 통상적으로 봤을 때 지금 요렇게 이제 1, 2, 3, 4, 5 돼 있었을 때 그 항상 나온 구간이 있는데 지금 여기하고 여기 지금 이 구간에서 이제 번호가 지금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이번 주 여러분들 번호를 챙기실 때 지금 이제 이 구간 번호를 챙기시고, 그리고 제가 좀 전에 그 시작할 때 지난주에 나왔던 그 주로에서 이제 번호를 챙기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또 다음 이제 그 두 번째 로또 그 하실 때는 지난주에 안 나왔던 구간에서 번호를 챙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안 나왔던 구간이 여기 이제 여기 요거 이제 이 5개 숫자하고 이 2개 숫자인데 이 4번, 10번, 21번, 24번, 31번, 26번, 36번 요 두 구간은 예, 지난주에 안 나왔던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주에 안 나왔던 구간에서 번호를 챙기시고, 예, 그리고 또 지난주에 또 이 구간이 안 나왔기 때문에 여기 이게 5개의 숫자예요. 근데 이 중에서 이제 8번은 뭐 나올 가능성 거의 없으니까는, 물론 뭐 8번은 뭐 나온다 안 나온다 확실히 말씀을 못 드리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8번은 예, 안 나올 거라고 이게 거의 뭐 100% 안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뭐 혹시 모르니까는 8번도 좀 챙기시고요. 근데 8번 제가 봤을 때 안 나올 거라고 지금 여기고 있고, 지난주에 이 구간에서 번호가 안 나왔기 때문에 예, 지난주에 안 나왔던 구간에서 여기서 번호를 챙기시고, 또 여기서도 지난주에 안 나왔던 구간 여기 이 5개 숫자가 여기 26번과 36번 요 두 개 구간은 지난주에 안 나왔던 구간입니다. 그래서 여기 안 나왔던 구간에서 번호를 챙기시고, 또 여기서도 지금 여기서도 여기 지금 37번하고 요 4개 숫자, 이 37번과 4개 숫자는 지난주에 안 나왔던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여기서도 지금 번호를 챙기시고, 또 지금 여기 이제 39번, 13번, 이 45번은 지난주에 안 나왔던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 14, 17번 이 구간은 지난주에 나왔던 구간이고, 이 39와 13, 45번은 지난주에 안 나왔던 구간입니다. 그래서 안 나왔던 구간에서 번호를 챙기시고, 그리고 이제 지난주에 또 끝수가 지금 뭐 4코스, 5코스, 7코스에서 많이 나와줬는데, 이번 주에는 끝수는 안 나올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예, 끝수도 지금 뭐 나온다 생각되시면 끝수를 챙기시고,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2월수가 지금 이 지금 24번과 45번 2월수가 이렇게 나와줬죠. 이렇게. 예. 24번, 45번 2월수가 나와줬는데, 24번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안 나왔던 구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 예, 지난주에 24번에 요거는 142번 줄이 있기 때문에 24번은 지난주에 안 나왔던 구간에 포함되어 있고, 예, 그리고 이제 45번, 예, 45번 같은 경우도, 예, 45번 같은 경우도, 예, 153번 줄에 있는데, 예, 153번 이 줄은, 예, 지난주에 이제, 예, 안 나왔던 구간입니다. 근데 이 45번이 지금 계속 이렇게 지금 거의 뭐 계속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 것 같은데, 예, 45번, 예, 45번 이렇게, 예, 45번이라는 숫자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쉬고, 예, 또 이렇게 2주 연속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2주 연속 나오다가 두 번 쉬고 또 다시 또 2주 연속 나오고 있는데, 예, 이렇게, 예, 이번 주엔 45번이 좀 뭐 제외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24번 같은 경우도 지금 24번도 지금, 24번은 뭐 2주 연속 나와줬으니까는, 예. 24번 2주 연속 나와줬으니까는, 예. 24번은 좀 제외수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근데 지난주에 이제 이번 주엔 2월수가 좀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예. 하여튼 뭐 2월수도 하여튼 뭐 한두 개 정도 챙기시고요. 예, 제가 어느 숫자가 나온지 확실하게 말씀을 못 드리니까는, 예, 그렇게 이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처음 하실 때는 지난주에 나왔던 그 주에서 번호 챙기시고, 또 다음에 두 번째 이제 그 하실 때는 지난주에 안 나왔던 구간에서 번호를 챙기시고, 세 번째 하실 때는 지난주에 나왔던 구간, 안 나왔던 구간 섞어서 이렇게 한번 번호를 한번 이렇게 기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뭐 일주일에 로또를 뭐 5,000원, 10,000원 하시는 분들은 뭐 그렇게 안 되겠지만, 로또를 모르게 20,000원 이상 하시는 분들은 뭐 지난주에 나왔던 구간, 안 나왔던 구간, 또 나왔던 구간과 안 나왔던 구간 섞어가면서 이렇게 번호를 한번 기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뭐 저는 제가 설명할 수 있는 건 이게 이제 최선의 그 설명이고요. 예. 예, 더 이상 뭐 이렇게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을 잘 못하니까는, 예, 그리고 지난주에 뭐 새로 6, 7라인 구간 챙기시고, 예. 어느 하여튼 1라인부터 7라인까지 뭐 어느 구간에서 나오고 안 나오고를 확실히 모르니까는, 한번 세로 1라인부터 7라인까지 번호를 이제 챙기시고요. 예. 그리고 지난주에 보면 이렇게 뭐 여기 3개 있는 숫자에서도 간혹 빠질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뭐 여기는 3개 있는 숫자 나와줬지만은, 예, 여기 근데 여기 뭐 여기 지금 이 3개 있는 숫자 이렇게 제외시켰죠. 이렇게 제외가 되죠. 이렇게 여기, 예, 제외가 됐는데, 지난주에는 이렇게 3개 있는 숫자에서 번호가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예, 나와줬습니다. 근데 이번 주에도 이게 3개 있는 숫자 뭐 2번, 3번, 44번, 16번, 35번, 42번 이게 이 3개 있는 숫자에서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는 또 이 5개 있는 숫자, 예, 5개 있는 숫자에서도, 예, 지난주에는 이게, 지난주에 이게 4번과 24번 두 개의 숫자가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또 지지난주에서도 이렇게 두 개의 숫자가 나와줬고요. 5개 있는 숫자에서. 근데 여기, 근데 이 5개 있는 숫자에서 이게 한 개도 안 나올 때도 있었습니다. 여기 이제 5개 숫자 중에서 이렇게 한 개도 안 나올 때도 있었습니다. 예, 그런 걸 잘 이제 파악을 하시고요. 예. 그러면 번호 조금 더 보여드리고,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제가 설명을 이렇게 이게 제가 최선의 이제 설명이고, 예, 더 이상은 뭐 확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을 잘 못하니까는, 예, 여러분들은 이제 제가 알려드린 구간에서 번호를 잘 이렇게, 예, 챙기시면, 예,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수동보다는 수동으로 이렇게 어차피 로또는 조합이 잘 되기 때문에, 예, 수동으로는 1등 되는 거는 그거는 좀 어려우니까는 반자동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물론 수동으로 1등 당첨 다 나오긴 하는데, 예, 그분들은 조금 대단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예, 수동으로 조업하기가 어려우시면은, 예, 반자동 3, 4개 정도 하셔가지고, 예, 조업을 하시면, 예, 예, 반자동 3, 4개 하시고 나머지 이제 그 단말기 운에다 맡기는 거죠. 예. 예, 그럼 저는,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건 이제 일시 정지시켜 놓고 숫자 이렇게 잘, 예, 보시면서 번호를 잘 이렇게 기입을 하시면, 예, 되겠습니다. 예. 그럼 저는, 예, 마치겠습니다. 이번 주 둘째 주 토요일, 예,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